롤드컵 우승팀 디알엑스가 충격적인 개막 삼 연패를 기록하며 시즌 초반 부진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상대는 이번 시즌 이 군에서 call-up된 농심 레드포스였기 때문에 더욱 충격이 큰 상태인데요. 일 세트 킬과 드래곤 바론까지 독식하며 경기를 유리하게 이끌어간 농심. 이십구 분 바론 한타까지 승리하며 사실상 경기를 다 잡은 것 같았지만 크로코의 마오카이가 바론을 스틸, 제리 유미 파괴력이 터져나오기 시작하면서 디알엑스가 반격을 시도했고 결국 삼십사 분 한타에서 디알엑스가 승리. 그대로 경기를 마무리하며 역전승을 만들어냈습니다. 이 세트 농심의 우세 속에 치열하게 흘러가던 경기는 이십 분 정글 한타에서 농심이 완승하며 균형이 무너지게 되는데요. 피에스타 사일러스의 슈퍼플레이들이 계속 나오며 디알엑스를 다운시켰고 결국 이십사 분 만에 경기를 마무리하며 승부를 원점으로 되돌렸습니다. 마지막 삼 세트 경기 초반 라스칼과의 일기토에서 승리하며 솔킬을 만들어낸 등등 경기 내내 한타마다 농심이 이득을 보며 차이를 벌려나갔는데요. 이십이 분 디알엑스가 회심의 한타를 걸었지만 실패. 사용을 가져가는데 성공한 농심이 압도적인 힘으로 디알엑스를 밀어붙였고 이십칠 분 만에 경기를 마무리하며 시즌 첫 승에 성공했습니다. 멤버가 대거 교체되기는 했지만 베릴이 여전히 존재하고 라스칼을 비롯한 베테랑 선수들로 멤버가 구성되면서 상위권 성적이 예상이 되었던 디알엑스. 이 군에서 call-up되며 신인이나 다름없는 농심을 상대로 삼 세트 내내 체급에서 밀리는 경기력이 나왔는데요. 일 세트에서 농심 선수들이 신인 이슈로 경기를 마무리하지 못했던 걸 감안하면 사실상 삼 세트 모두 농심이 압도했다는 평가가 이어졌습니다. 김목경 감독은 상대는 신인이고 우리는 베테랑인데 우위를 보이지 못했다며 선수들이 과거의 영광을 잊고 초심으로 돌아갔으면 한다고 밝혔는데요. 라스칼은 전체적으로 농심이 우리보다 좀 더 잘하고 정교하다는 걸 느꼈다며 농심을 인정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디알엑스의 다음 상대는 광동 프릭스. 전패 중인 김대호 감독이 디알엑스전만큼은 되게 할만할 거라는 자신감을 이미 비춘 상태이기 때문에 두 팀의 대결이 더욱 주목되고 있습니다. 리브 샌드박스에게 충격적인 패배를 기록했던 두 팀의 맞대결인 한화생명과 케이티롤스터의 멸망전에서는 케이티롤스터가 이 대 영으로 승리하며 시즌 이 승에 성공했습니다. 일 세트 top라인 힘싸움에서 승리한 케이티가 킹겐을 상대로 계속해서 킬을 기록하며 기인의 카밀이 미쳐 날뛰게 되었는데요. 이십오 분 한화생명의 회심의 바론 try가 케이티에게 역으로 털리며 몰살 당해버렸고 그대로 케이티가 압도적인 화력으로 경기를 마무리 짓는데 성공합니다. 이 세트 경기 초반부터 bottom과 top에서 승전보를 울린 케이티롤스터. 이어진 한타마다 승리하며 드래곤 영혼까지 가져갔고 바론을 먹은 케이티가 학살극을 펼치며 그대로 승리, 시즌 이 승을 챙겼습니다. 지난 리브 샌드박스전에서 윌러에게 스틸쇼를 당하며 충격적인 패배를 기록했던 케이티롤스터는 중요했던 한화생명과의 멸망전에서 승리하며 분위기 반전에 성공했는데요. 강동훈 감독은 리브 샌드박스전 패배 이후 새벽까지 선수단과 피드백을 하며 노력했고 그것이 성과로 나온 것 같다고 밝혔습니다. 반면 한화생명은 시즌 이 연패를 기록하며 슈퍼팀답지 않은 시즌 초반 분위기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특히 지난 롤드컵 파이널 엠브이피 킹겐의 폼이 회복될 기미가 보이지 않으며 클리드는 지난 시즌 엘림을 보는 듯한 부진한 경기력이었다는 평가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최인규 감독은 샌드박스전 패배 이후 무너진 멘탈을 되돌리기 위한 중요한 경기였는데 패배해서 아쉽다고 밝히며 스크림의 경기력이 대회에서 나오지 않는 것이 가장 큰 문제라고 말했습니다. 제카 김건우 선수는 운 좋게 일 승 이 승 하는 것보다는 처참하게 지더라도 문제점을 발견해서 보완하는 게 장기적으로 낫다며 열심히 노력하겠다는 말을 전했는데요. 한화생명의 다음 상대는 젠지. 과연 분위기 반전에 성공할지 아니면 삼 연패 수렁에 빠지게 될지 다음 매치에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지난 북미 데뷔전에서 풀케에게 패배하면 은퇴하겠다고 장담했던 표식은 패배 이후 이 일차 경기에 다시 출전하게 되었는데요. 표식은 은퇴했으니 마크라는 새로운 정글러로 활동한다는 표식. 하지만 북미에서의 첫 승은 쉽지 않았습니다. 표식의 플레이는 나쁘지 않았지만 팀 리퀴드의 호흡에는 문제점들이 많아 보였고 오브젝트에서 우위를 점한 티에스엠이 사십 분간의 혈투 끝에 승리를 거뒀습니다. 롤드컵 우승 정글러 표식의 북미 첫 승은 과연 언제쯤 이뤄질지 팀 리퀴드 팬들의 애간장이 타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붐바야였습니다. 감사합니다.